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모델 2026년형 현대 매트릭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혁신적인 기술과 디자인 철학이 담긴 컴팩트 MPV로 가족 단위 이동수단을 찾는 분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26년형 현대 매트릭스의 매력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현대 매트릭스의 역사부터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매트릭스는 2001년 처음 출시된 이래 실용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컴팩트 MPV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유럽과 아시아 시장에서 현대 라비타, 나비터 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졌죠. 당시 이탈리아의 유명한 디자인 스튜디오 피닌파리나가 외관을 설계해 독특하고 세련된 외형으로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2010년 단종 이후 매트릭스는 현대의 라인업에서 잠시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6년을 맞아 현대자동차가 이 전설적인 이름을 부활시키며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곁에 돌아왔습니다. 2026년형 현대 매트릭스는 현대자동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Sensuous Sportiness, Sensuous Sportiness를 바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외관은 날렵하면서도 단단한 인상을 주며 현대의 시그니처 cascading 그릴이 전면부를 장식합니다. 이 그릴은 크롬과 매트 블랙 소재의 조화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으며 LED 헤드램프와 통합된 주간주행 등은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헤드램프는 최신 adaptive LED 기술을 적용해 야간 주행 시 뛰어난 시야를 제공하며 에너지 효율도 높였습니다. 차체는 ascending, 오름차순, 사이드 프로필은 유려한 곡선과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으로 다이내믹한 느낌을 주며 후면부는 슬림한 LED tail lamp와 스포티한 디퓨저로 마무리됩니다. 차체 색상은 Ecotronic Grey Pearl, Galaxy Maroon Pearl, Robust Emerald Pearl 등 현대의 최신 컬러 팔레트를 반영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년형 매트릭스의 인테리어는 현대자동차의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에서 영감을 받은 고급스러운 마감과 최첨단 기술로 가득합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0.25인치 터치스크린이 통합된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현대의 최신 플레오스 OS, 플리오즈 OS를 기반으로 작동하며 스마트폰과 유사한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지원되며 무선 업데이트, OTA 기능을 통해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는 운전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전달해 주행 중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매트릭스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넉넉한 실내 공간입니다. 컴팩트 MPV임에도 불구하고 2970mm의 휠베이스를 활용해 7인승과 8인승 구성으로 유연한 좌석 배치를 제공합니다. 특히 한국 시장 전용 9인승 모델은 앞좌석 중앙에 폴더블 시트를 추가해 독특한 공간 활용성을 자랑합니다. 이 시트는 평소에는 센터 콘솔로 사용되며 필요시 펼쳐 추가 승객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2열 시트는 전동 폴딩, 슬라이딩, 리클라이닝 기능을 지원하며 마사지 기능까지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3열 시트는 슬라이딩 기능을 통해 화물 공간을 최대 615리터까지 확보할 수 있어 가족 여행이나 대량짐 운반에도 적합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3열 사용 시 21.72빵피트로 동급 대비 경쟁력 있는 용량을 자랑합니다. Powertrain 역시 현대의 최신 기술이 집약되었습니다. 2026년형 매트릭스는 기존 3.8L V6 엔진을 대체하며 2.5L 터보 4기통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을 제공합니다. 터보 4기통 엔진은 277마력, 207kW, 과 422Nm의 토크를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2.5L 엔진을 detune해 258마력의 전기 모터를 더해 총 329마력을 제공합니다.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도심 주행에서 뛰어난 경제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슬래시 사륜구동 시스템은 옵션으로 제공되어 다양한 노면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안전과 편의 사양도 빠질 수 없습니다. 2026년형 매트릭스는 현대 스마트센스 기술을 탑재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최신 ADAS 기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기능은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은 좁은 공간에서도 안전한 주차를 돕습니다. 또한 차량 내 와이파이 핫스팟과 다중 USB-C 포트는 모든 승객의 디지털 연결성을 보장합니다. 현대 매트릭스는 소음, 진동, harshness, NVH, 성능 개선에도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강화된 흡음재와 차음 유리를 사용해 실내 정숙성을 높였으며 부드러운 서스펜션 튜닝으로 승차감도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는 Exclusive, Prestige, Calligraphy trim으로 출시되며 각 trim마다 고유의 럭셔리 요소를 제공합니다. 캘리그라피 trim은 나파 가죽 시트와 20인치 알로이 휠로 프리미엄 감성을 극대화합니다. 이제 환경적 지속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현대자동차는 2026년형 매트릭스에 친환경 소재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인테리어 일부는 재활용 플라스틱과 바이오 기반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현대는 2030년까지 탄소 중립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매트릭스는 이러한 비전을 반영한 모델입니다. 또한 차량 생산 과정에서 친환경 공정을 도입해 환경 영향을 최소화했습니다. 2026년형 매트릭스는 가족 중심의 실용성과 현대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룬 차량입니다. 도심에서의 기민한 주행부터 장거리 가족 여행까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는 버스 전용 차선 이용이 가능한 9인승 옵션으로 독특한 매력을 더했습니다. 가격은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 약 3,400만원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정확한 가격은 2026년 3분기 공식 출시 시 공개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현대 매트릭스의 타겟층은 누구일까요? 이 차량은 젊은 가족, 다자녀 가정 또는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차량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이상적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기아 카렌스, 토요타 시엔나, 혼다 오디세이 등이 있지만 매트릭스는 현대의 최신 기술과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차별화됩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의 취향을 반영한 9인승 구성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동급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제공합니다. 자, 여러분! 2026년형 현대 매트릭스 어떠신가요? 세련된 디자인, 넉넉한 공간, 최첨단 기술까지 갖춘 이 차량은 컴팩트 MPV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현대자동차 공식 웹사이트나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